어, 안녕하세요. 어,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어, 지금 제 앞에는요, 어, 잎이요, 잎자로 하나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다섯 개를 달고 있는 어, 그런 식물이 있네요. 이렇게 보니까요, 잎이, 잎이 난 곳 그 옆에서 이렇게 덩굴손이 나와서 덩굴손이 두 갈래로 갈라지고요. 이렇게 보니까요, 덩굴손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용수철처럼 감아서 다른 식물을 이렇게 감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요, 이렇게 보니까요, 이렇게 보니까, 이렇게 보니까 턱잎도 이렇게 두 개가 보여요. 턱잎도 뭐 잎자로 시작하는 곳이었어요. 어, 지금 보시는 식물 이름은, 이름을 왜 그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거지덩굴입니다. 거지덩굴. 어, 잎 하나를 자세히 이렇게 살펴보니까요, 아, 아까 얘기했듯이 아, 잎자루 하나에서 나와서 잎이 이렇게 작은 잎이 다섯 갈래 달리는 그런 잎이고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잎 하나를 보니까요, 가운데 중앙에 잎맥이 뚜렷하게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측맥, 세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아, 잎맥 부분이 조금 팽겨 있어서 이 표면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요, 어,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어, 가지가 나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. 어, 이렇게 보면요, 이렇게 잎과 덩굴손이 교차해 가면서 이렇게 마주나는 형태고요. 어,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 잎자루가 시작되고 덩굴손이 나오는 부분이 조금 분홍색을 띈 그런 특징도 보이고요. 어, 여기 꽃이 피고 있네요. 어, 어, 여기 보니까요, 어, 이렇게 아, 잎 겨드랑이에서 어, 열매 줄기가 나오고 이렇게 꽃이 핀 다음에 열매가 달리겠네요. 이렇게 보니까요, 어, 이런 형태로 보니까 어, 꽃자루가 올라와서 꽃이 세 갈래로 갈라진 다음에 여러 개 꽃이 또 갈라져서 이렇게 펼쳐져서 피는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포도, 포도하고 다르게 아, 꽃이 이런 모양으로 핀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 생겼네. 어, 오늘은 거지 덩굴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